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용인에서 일은 잘 마무리 되셨어요?
아, 네, 오늘 또 깔끔하게 또 계약을 한 대 하고 저희 이제 매입을 하고 이제 또 다시 천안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천안에 요 차량은 좀 약간 특수한 차량이에요. 2008년식 대우 차량인데 윙바디가 7m 조금 넘는 그런 차량으로 저희들이 뭐 이삿짐 용도로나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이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매입하려고 이제 또 천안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차량 사진이나 이런 거는 확인 다 하신 거죠?
아니요, 요번에 거는 차량 사진은 확인 못했고요. 그냥 이제 법인 회사에서 사용하는 차량인데 손님께서 뭐 차량을 보고 견적을 의뢰하셔서 일단은 매입을 하는 것보다는 견적을 한번 놔드리려고 요건 약간 그렇게 이동하는 경우예요.
아, 네.
아, 네, 이제 빨리 여기 거의 다 도착했고요. 아, 생생한 매매 후기 현장 오늘 2탄입니다. 자, 천안에서 윙바디 사러 가보겠습니다.
천안 법인 회사에 도착했고요. 대표님께서 지금 이제 차량 확인하시고 차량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08년식 65만 노부스 윙바디 차량. 대표님 미션이랑 엔진 쪽 괜찮으신지 지금 확인을 하고 계시고요. 대표님께서 이제 내부 제원을 확인하시기 위해서 줄 자가지고 지금 윙바디 내부 제원 체크하고 계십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감사합니다, 사장님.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장님.